이제 키즈카페에서 일했을 때 내가 좋아하는 애기들한테 딱 이렇게 해줬거든요. 아 진짜 그랬어? 아 그랬는데 어떻게 했어? 내가 안고 다니고 막 그랬었는데. 나도 어려질래? <laughs> 내가 이제 좋아하는 애기들한테는 이제 몰래 이제 과자주고 몰래 좀 더 챙겨보고 뭐 사진 찍을까? 이러고 <laughs> 사진 찍고 어머님한테 사진 보내드리고 막 볼따구 한 번만 만져봐도 되냐고 막 이렇게. <laughs> 나도 사진 찍 <laughs> 이게 편애라고 할 수 있긴 한데 어쩔 수가 없어. 내가 좋아하는 애기들은 좀 더 이제 우쭈쭈 해주고 계속 이제 무릎 위에 앉혀가지고 놀아주고 막 그랬거든요. 팡이도 우쭈쭈 해달라고? 얼만큼 우쭈쭈 해줘야 되지? 어떻게? 우리 팡이 그랬어요? 그랬어요? 우쭈쭈쭈. 우리 팡이 오 그랬어? 오늘 뭐 했어? 아 진짜? 어 그랬어요. 우쭈쭈. 음, 오 진짜로? <laughs> 팡이야 이런 거 좋아해? 팡이야 응애 밥 사줘. 팡, 팡이야.